제가 가수할 때는 싸이 적어놓고 저를 발견하는 데 도움 했어요. 어? 저 사람이 나랑 같은 에너지가 있나? 그리고 제가 강의할 때 강사들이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죠? 저 많이 움직였죠? 사실 싸이 따라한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주고받는 거 느껴지세요, 이거? 이것도 있고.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두 번째 가수할 때 MC몽 좋아했는데 이빨 빼서 네, 같이 뺐습니다. 저도 같이 빼고. 세 번째는 누구냐면 거북이라고 혹시 아십니까? 그분 너무 좋아했어요. 그래서 안타깝게 좀 돌아가셨어요. 나중에 따라하다 보니까 목소리도 비슷해지는 거예요. 혹시 빙고라는 노래 알아요? 그 노래 제가 진짜 많이 따라 부르니까 목소리가 비슷하더라고요. 여자 부분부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여자 부분. 아싸 또 왔다 나 기분 좋았어 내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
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며 나 이루리라 다 바라는 대로.
여기까지만 합시다. 비싸죠? 이제 강의할 때도 김정훈 교수님, 뭐 김창호 강사님, 김민희 강사님 다 찾아갖고 내 걸로 다 만들었어요. 그리고 발음이 안 좋은 걸 알고 어떻게 했냐면 설민석 강사님 틀어놓고 어떻게 했을까요? 따라합니다. 자, 인사는 진짜 한 1000번도 넘게 따라했어요. 특히 옛날 거는 인사를 할 때 늘 박수를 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우리 역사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사 전문가 설민석입니다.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이걸 맨날 따라하니까 발음이 좋아지더라고요. 단 100% 따라하지 마세요. 오자마자 여러분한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부터 비전을 발견하고 디자인하라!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 전부 다 들으면서 아, 설민석 짝퉁 같은데? 좀 뚱뚱한 설민석 같은데? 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. 100% 따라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서 그걸 믹싱하십시오. 그러면 인생에서 배울 점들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. 그래서 이건 발견, 디자인, 실행 다 되니까요. 꼭 해보십시오. 광주에 계신 분들 대구 올 때 좋아요, 싫어요? 솔직하게. 집에 있는 게 제일 편하잖아요. 근데도 이렇게 한 걸음 내디뎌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거예요. 다른 말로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신 겁니다. 여러분들도. 대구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집에 있는 것보다 여기 나오는 게 더 힘들잖아요. 근데 한 걸음 나오니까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집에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생기지만 밖에 나오면 어떤 일들이 생깁니다. 이렇게요. 그걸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. 한 걸음씩 밖으로 점점 나가는 건데요. 이걸 낯선 시도라고 합니다.